나가 오겠지 레벨업 엠제이 hey, 엠제이 맞죠? 멋있죠? Oh, yeah. yeah, 저녁 먹으면 되겠네 저녁 저녁 어디로 가야될까? 어디로 가야될까? 위치를 전송해줘 엠제이와 okay, 저녁먹기 low expectations. It'll be hard to screw this one. 다 왔어, MJ. 내가 미리 와 있었지. 근사한들 잡아놨니? 다 왔는데. 엉덩이 너무 시각. 아, 어쩔 수 없어. 이 복장이 어쩔 수 없어요. MJ 친구 형형어우왜 음, 너무 그렇게 그 gave you? 남자를 I 그렇게 쉽게 그렇게, 그렇게 드리는 know. 거 아닌데 자 뭐죠? 뭐죠? 아, 아 모를 거야. This i

이사하고이렇게 <목소리> <여기> 가는 거이 사람은 이 사람은 못해. 사람은 못 사람은 못해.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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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람은 못아이 사람은 못해. 이 이쪽으로 가볼게요. 아, 조심 붙지마. 아, 걸리면 안 되는데, 아이 망했다. 아이 입무실 패 아이고, 우거지탕에다가 컵라면, 아이 입무실 패했네 이거 다시 어떻게 되 What are they building? t i i a e o m e e l l 여기 유리가 깨져 있어. 이거 이거 밟으면 소리 나. 오케이 안 밟았어, 안 밟았어. 여기서 이걸 떨어뜨린 다음에, 야 여기 이걸 떨어뜨리는 거야. 떨어뜨리고, 제가 여기 보잖아. 그럼 나는 가면 돼. 너무 쉬운 패턴이죠. 너무 쉬워 허웃 숨이 나올... <laughs> 나올 정도로 쉬운 패턴이야. 기가 막혔냥 <laughs> 타이어가 이건 뭐 저기.. 어.. 옵티머스 프라이 미끼는 타이어지 뭐야? 디테일하죠. 좋아요. 뒤로 돌아가서 아마 여기로 들어가 돌아가... 아, 적었는데 열어가면 걸릴 것 같죠? 어, 아니, 아니, 아니 걸린 거, 아니, 야 걸린 거, 아니 야 숨바꼭질을 잠깐만 하면 될 거야. 그렇지의이문를 풀어라. 언차티드 느낌나죠 그렇죠. 아니, 저 친구 때문에, 이 오랑우탄 같은 친구 때문에, 어! 어디로 올 것인가? 오케이 오케이 그쪽으로 오면 난 땡큐고 아니, 걸렸냐 마냐 아니 안 걸렸어 안 걸렸어 안 걸렸어 안 걸렸어 아 선글라스가 이게 원래.. 원래입니다 이게 원래 선글라스고 그 전에 제가 주문한 선글라스가 안 와가지고 그 어머님 선글라스를 <laughs> 어머님 선글라스를 빌려서 꼈어요 약간 각진 선글라스 이게 제가 주문 제작한 어, 선글라스입니다 미러 선글라스라고 그러죠 23인치 조용히 아, 해이뭐떨어뜨려야 될까 아닌가? 아니, 그 선글라스는 너무 까매 보이질 않아 뭐가 좀 앞이 보여야 되는데 이거는 약간 보여요 그래도 이 선글라스는 이제 특별 제작한 거기 때문에 야 아, 이거 잘 가고 있는 거 아니야? 뭐 어쨌든 오고 있다 고 있어 보급품, 보급품이야 보급품 그 소리 안 나게 먹을 수 있겠냐? 안 되겠는데? 스 우와! 오 너무 오라무턴 아니야? 사람이야 뭐야? e right, Rick. 괴물인데요? Won't 한대 맞고 그냥 얼굴이. 어유야 이건 뭐? 그리 심하다. 킹핀 동생이에요? 저는 못 이기겠는데요? Let's 어, see if they break. 총알도 안 들리는 거 아니야? 오, 이 뭐야, 저놈? 총알이 얘 천능력자죠? Such a disappointment. 어, 왜 총알이 안 통해요? 잔인한 녀석. 무식한 여자 뭐야? 이거 끔찍한 광경을 본 엔체이 그 사무실 와 이왕 이왕 들어온 거 어쩔 수 없고, 여기서 소음을 좀 일으킨 다음에 이거 위인, 인 위인, 인 위인, 하인요 나 걸리겠다 걸리겠어. Made it. 오케이 오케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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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왔어. 간 떨려. Blueprints. An APC. This is what they're building for Lee. 사진 찍었고요. Why does he need an armored vehicle? l s e in this office. GPS, GPS 추적기를 갖고 왔구나 <목소리가> 들어온다 그래, 야 나, 이제 들어다 툼스톤 이름도 툼스톤이야 왠지 툼 스톤 이럴 것 같죠 오케이. 내가 이렇게 해서 몰래 들어갔다 왔다 라고 지금 You Tombstone is crazy and pretty much invincible, Everybody has their weakness. Whatever oh, you're cooking right now, smells amazing. pete I just need some time to simmer. No dumplings, I hope. you gonna let, let you? Nope. dumpling catastrophe. I still can't believe they evacuated the entire building. I and in January, too. Your neighbors hated me. Yeah, they were pretty happy when we broke up. 아, 헤어졌구나, 이들 사귀다가 그래서, 헤어졌어, 헤어졌어. Let's talk about what you found in Lee's office. Well, Lee clearly has issues with Norman Osborne. Yeah, but but why? I don't know yet. But his next move looks like it involves. Lee라는 녀석이 그, 기억하죠? 승무하고 같이 동업하던 그 굉장히 훌륭한 자선 사업가인데 지금 데모즈 클럽에 들어갔단 말이야. Lee의 뒷조사를 하고 있어요. MJ의 기자 정신과 아, 이 지금 스파이더맨지 아니다. 서로 동업하자고 하네. 데몬즈 클럽이 맞서싸울 강력한 동맹. MJ와 피터의 MJ가 용감해서 뭐든 할 뿐이야, 저 사람은. Charles Standish. That sounds familiar. Oh, a s o r c o a r CFO. She is a she who s a e o is a she who is a she who is a she who is a she o is a she who is a she who is s o is a she who is a o is a she o i a she who is a s e w o u s a she o i h e s a s e w o is a she w o is a h e who s o is h e w o is a she wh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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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s a w h a she w e w o i o i w a she e w o w o is just fine see you later? yeah 아 mj 보기만 해도 이쁘네 지금 은 헤어졌지만 저녁 식사 데이트 완료